안녕하세요. 친절한 후니씨의 불판코팅 이야기입니다. 오늘 주제는 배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의를 많이 하시는 경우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택배를 보내면 코팅하고 받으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월요일에 발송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월요일에 발송해 주시면 늦어도 화수에는 들어오기 때문에 늦어도 목금에는 주말 전에는 발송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월요일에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주중에 공휴일이나 임시공휴일 이런 명절 같은 날이 껴있을 경우에는 이제 피해 주시고, 평일 기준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그 중간에 어떠한 그 휴일이나 택배가 쉬는 일이 없는 그런 뭐 택배 파업이라든지 이런 특별한 이런 변수들이 없는 한 월요일에 발송을 해주시면 보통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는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주말 전에 한 금요일에 발송을 하셨다 그래도 화요일 정도에 도착을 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편차에 따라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에는 늦어도 발송이 되기 때문에 금요일이나 토요일 정도에는 코팅된 제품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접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직접 찾아오셔도 바로 처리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업소에도 제가 다니면서 수거와 배송을 또 같이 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정 장소에 두고 연락을 해주시고 그냥 맡겨놓고 다음날 찾아가신다는 생각을 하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이야기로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